정사빈 역을 맡은 진세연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하은이라는 캐릭터는요, 오래된 미래라는 헌책방의 주인이고요. 항상 씩씩한 그런 여인입니다. 대본이 살아 숨쉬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의 호흡이 기대됩니다. 만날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게 있을까? 다 잡힐 거예요. 제 남자친구가 형사거든요.
누구나 운명의 때가 있다. 그 운명의 때가 되면
누군가 나를 발견하고 어떠한 운명으로 어떻게 얽히는지 그거를 한번 지켜봐 주시면 되게 심장 쫄깃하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내가 잘 모르는 사람, 너무 잘 알 것 같은 사람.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20년 뒤에도 30년 뒤에도 너가 그리울 거야. 운동하면서 명상하면서 본어게인 본방사수! <laughs>
4월에 방송되는
본어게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죽는 순간까지 서로를 마주보고 있었을 것 같지 않아?
죽는 순간까지 마주보면서 증오했을 수도 있죠.
공지철?
그놈을 따라하는 놈이 하나 튀어나왔네.
15살에 처음 살인했대요.
죽이다 보니 신나서 기억 안 나? 살인사건 수사 중인데 잘 알지?
겁 한번 줄게, 김수혁.
묻혀있던 시간 동안 못한 말을 오늘 나한테 건네주길 바란다.